서울근교 가까운 곳입니다. 공시가 십억 육천, 시가 삼십오억에서 칠십육억짜리 임야입니다. 계획관리 포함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땅입니다. 진행되고 있는 임야 경매 공매 건수, 그리고 구만여 건 낙찰 통계와 연동해서 만든 땅과 함께 경매 지표를 근간으로 이 땅은 면적 대비 가성비는 B급, 지역경제 활성도 대비는 A급으로 공시가 십억 육천, 시가 삼십오억에서 칠십육억짜리 땅입니다. 낙찰가는 삼억 제한드려요. 물건지는 요거고요. 여기는 바로 아파트 단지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정보 주소 드리지 않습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 정보 달라 문자하지 마세요. 도움 필요하시면 영상 매일 밤 일곱 시 공개되니까 꼼꼼히 보십시오. 압도적인 숫자 임야 영상 올라가는 대한민국 최고 임야 전문 채널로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을 어떻게 개발 활용할지 법 설명, 활용법 설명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이런 정보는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시는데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하십시오. 가입 수락되면 다 전화통화 언제나 가능합니다. 나도 그냥 땅 하나, 땅 하나 가져볼까? 문자, 문자도 하지 마세요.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 문자 함부로 날리지 마십시오. 예산 얼마, 땅값만, 어느 지역, 내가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필요하다 준비된 분들만 문자하세요.
예, 땅은 남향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어, 이천십오 년에 수정갱신해서 소나무 심어놨습니다. 요 하늘색 포장된 도로 통과해서 내 땅 통과해서 들어가죠. 예, 뒤에 건축이 됐기 때문에 내 땅도 건축한, 건축 가능한 땅이다 보셔도 되겠습니다. 예, 능선에 분지처럼 올려쳐진 땅으로 북풍 직통으로 서풍, 동풍, 남풍 직통으로 살 꽂듯이 화살 꽂듯이 살바람 들어오지 않는 풍수 좋은 남향 땅입니다. 사계절 햇빛 잘 들어오는 남향 땅이에요. 반경 넓으니까 생기유통 잘 되는 풍수 좋은 땅입니다. 그걸 증명하듯이 여기에 무슨 시설이 있습니다. 그 시설은 풍수 보면서 들어가는 시설이에요. 예, 해당 물건 이겁니다. 능선 너머까지 물건지입니다. 능선에 둘러쳐진 아늑한 풍수 좋은 땅이에요. 예, 능선에 둘러쳐진 아늑한 풍수 좋은 땅입니다. 남향입니다. 능선에 둘러쳐진 풍수 좋은 땅으로 물건지는 요거고요. 바로 앞에 아파트 단지 있습니다. 생활편의시설 바로 가까운 앞에 있어요. 요게 능선입니다. 능선 뒤로 약간 너머까지 있고 내 땅을 지나는 도로 밟고 들어가서 이 안쪽에 건축이 됐기 때문에 내 땅도 건축 가능한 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 땅을 밟고 들어가서 이 뒤에 건축들이 됐죠. 네, 건축 가능한 땅으로 보셔도 되고 앞에 아파트 생활편의시설 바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네, 물건지 요거 생활편의시설 바로 아파트 등 생활편의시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서울에서 가까운 곳이에요. 예, 능선 너머까지 물건지고 내 땅을 통해서 도로가 들어가고 건축이 됐기 때문에 내 땅도 건축 가능한 땅이다 보셔도 되겠습니다.
예, 해당 물건지는 이렇게 이쪽 뒤에입니다. 포장도로 물건지 포함이고 삼상전기 들어와 있습니다. 공장도 돌릴 수 있고 요 옆에 땅 앞부분은 평지입니다. 예, 도로 옆에 여기는 평지예요. 이 도로 포함해서 물건지, 이거 다 물건지입니다. 예, 도로 포함해서 다 물건지고 여기는 앞에는 평지입니다. 환경 등급은 어, 이 등급, 요 일 등급 이런 건 무시해도 되겠어요. 저런 거는 건축구조 안정성, 연계성으로 볼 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고요. 빨간색 도로, 내 땅 밟고 들어간 도로 통해서 빨간색 이거 다 건축이 됐기 때문에 빨간색 다 건축된 땅들입니다. 내 땅도 건축 가능한 땅이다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 땅 가로 이백사십오 미터, 세로 이백칠십사 미터입니다. 공시가 십억 육천사십팔만 팔천팔백 원이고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이십일억 원 가, 감정 싸게 됐어요. 그만큼 먹고 들어가는 땅이에요. 돈 버는 땅입니다. 감정 잘못됐습니다. 시가 삼억 육천 아니고요. 칠십오억 구천칠백팔십사만 원짜리 땅입니다. 경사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예, 이렇게 완만한 구릉지급 임야입니다. 삼십 도 이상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이십칠 점 칠. 개발허가 짜게 줘서 이십 도 기준으로 삼십일 퍼센트 개발 가능하고 임목 백오십입니다. 산사태 등급 일 등급 삼십팔, 예, 경사가 요 정도 되는 완만한 임야인데 무너질 염려 전혀 없어요. 이천십오 년에 벌목하고 수정갱신 소나무로 심었기 때문에 일 등급이 삼십팔 퍼센트 나온 겁니다. 경사가 이렇게 세도 나무 건들지 않으면 일 등급 많이 안 나와요. 무너질 염려 없습니다. 강수량은 천삼백에서 천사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한 등급 더 오고, 먹는 물 백, 비음용 오십인데 여기는 도시 안에 있는 서울 가까운 곳에 있는 땅으로 상수도 들어옵니다. 온도는 십일에서 십이 도, 마이너스 십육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양토예요. 작물 재배 보장되겠고, 소나무 이천십오 년에 수정갱신해서 만 칠천백십오 본을 심어놨습니다. 이 소나무 조경수로 이천육백칠십구억, 솔잎 백삼십사억 보겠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이천십 년에 사십 센티미터 찌들목 이천에서 삼천만 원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조경수 납품가입니다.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라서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에 한 그루에, 그러면 한 그루당 지름 일 센티미터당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소나무 조경수 납품 가격입니다. 소나무, 아, 조경은 법정 의무입니다. 소나무 일산, 고양시 일산 자이아파트 소나무 오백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어요. 전국 소나무 분포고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증류해서 귀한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소나무 이천팔백십삼억 있고요. 침활 혼효림 삼십일억, 그래서 수배가치 이천팔백사십사억 보겠고요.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천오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예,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사업 보시면 그 안에 내 땅 도로, 내 땅을 밟고 들어간 도로 가지고 다 건축이 빨간색 다 됐기 때문에 내 땅도 건축 가능한 땅으로 볼 때 할 수 있는 사업. 림순화 숲 야영장 가능하겠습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 산림 자원을 <clears throat> 자연환경 공익 기능, 대기정화, 물, 수자원 등 생물자원, 야생 동식물, 산림 토양 미생물, 무생물 자원, 목재 생산, 산림 부산물 생산 경제적 기능, 휴양 및 문화 자원 등으로 자연을 훼손하지 말고 최소한의 활용을 하면서 잘 쓰자. 그게 림순화, 제가 만든 단어이고요. 림순화 숲야영장 가능합니다. 서울에서 가까워요. 어, 남향 땅이기 때문에 태양광도 가능한데 땅값이 비싼 땅이라 요거는 좀 고려사항입니다. 할 수는 있습니다. 남향이니까 남서향. 캠핑교회 가능하겠고요. 나무은행 가능하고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고 정치 기후환경 카페 가능한 서울에서 가까운 옆에 있는 도시 안에 있는 땅이에요. 기념업 분양 가능합니다. 숲 가꾼 후에 아이 탄생 기념으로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입니다. 네, 이 땅은 바로 옆에 사람 사는 집이었기 때문에 수목장 가능한 숲이에요. 네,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좋은 땅이에요. 이 물건 활용 컨설팅 회원 되시면 다 도움드려요.
예, 숲야영장 백이십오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연매출 십육억 사업지가 되고 매출 근거는 요거 보시고요. 개발허가 이십 도 기준, 이십 퍼센트 기준 삼십일 퍼센트 기준으로 백이십오 개 숲야영장 연매출 십육억 가능한데 정밀 측량을 해보면 여기 이백오십삼, 이백사십일, 이백사십구, 이백사십사, 이백오십육 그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거기까지 다 개발 가능한 땅입니다. 또 경사도 이십은 넘지만 구조안전진단 심의는 다 개발할 수 있어요. 그 경계가 요겁니다. 요 아래는 다 현재 이십 도 아래이기 때문에 쓸 수 있고, 또 빨간색 그런 거, 예, 요런 거 다 깎아내면 이렇게 한 육 분응선까지는 다 쓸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더 많이 개발 활용해서 쓸 수 있다. 처음에 작게 시작하시고 필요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면 되겠어요. 가장 낮은 고도 요겁니다. 백팔십사, 가장 높은 고도 여기 이백팔십사, 고도차 백일 미터, 아파트 사십일 층 높이, 직선으로 이백칠십삼 미터에 삼십육 점 구구. 땅 길이 보시면 남쪽 백칠십일, 동쪽 이백팔, 서쪽 백구십삼, 북쪽 백십일, 동북쪽 백이십육, 팔백구 미터 땅 길이입니다. 공시가 그리고 땅 길이 참조해서 경계측량 비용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백팔십사에서 이백오십삼까지 이백이십구에 삼십 점 일구, 예, 그래서 이렇게 기준으로 아래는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서울 가까운 곳에 있는 도시 안에 있는 땅이에요. 이 땅에 대한 정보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하셔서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땅 일 년 동안 낙찰 도움드립니다. 문자 주세요. 예, 삼십오억에서 칠십육억짜리 땅입니다. 낙찰가 삼억 제한드려요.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